현재 제기된 사안들에 대해서도 사실관계를 차분히 확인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 법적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 사안은 개인적인 감정이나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객관적으로 확인되어야 할 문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박나래 씨는 이번 사안에 대한 사과나 구체적인 해명 없이 앞으로 법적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더 이상 추가 발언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이 정도면 깔끔하다며 차분히 결과를 지켜보자는 반응을 보이는가 하면 진정성이 없다, 변호사가 써준 걸 그대로 읽었네라는 등 부정적 의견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. 의혹만 무성한 가운데 한 연예기자 출신의 유튜브는 지난 봄 발생한 박나래 씨 자택 도둑 사건이 매니저들 폭로의 결정적 계기가 됐다고 주장했습니다. 지난 사월 박 씨의 이태원 자택에서 수천만 원대의 귀금속 등 고가의 물품이 도난당하면서 내부자의 소행으로 의심된다는 보도가 이어졌었죠. 당시 박나래 씨의 남자친구가 근로계약서와 사 대 보험이 없는 상태인 매니저 등을 상대로 근로계약서 작성을 이유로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를 받아갔는데 알고 보니 그 정보가 경찰에 도둑 사건의 참고자료 형태로 제출된 걸 알게 됐고 자신들을 의심하는 자료로 활용됐다는 점에서 큰 배신감을 느꼈다는 주장입니다. 앞으로 경찰 수사는 속도를 낼 전망인데요. 이른바 주사이모로 불리는 여성으로부터 불법 의료 시술을 받았다는 사건도 서울 서부지검에서 경찰로 이첩되면서 박 씨와 관련된 사건 모두 경찰에서 수사를 맡게 됐습니다.
지난 십오일 서울경찰청장이 직접 정례 브리핑에서 얘기를 했습니다. 여섯 건의 고소고발인데 그중에 박나래 씨가 피소된 게 다섯 건, 고소한 건 한 건입니다. 향후 박나래 씨가 포토라인에 설 가능성은 꽤 커 보입니다. 왜냐하면 전 매니저와의 단순히 양쪽 간의 갑질 공방, 감정 싸움이라면은 개인사로 치부할 수 있지만 의료법 위반이라든지 또 횡령 의혹 이런 부분들은 강력 형사사건에 해결되고, 해당되거든요. 이런 부분에 관련해서는 박나래 씨가 포토라인에 서서 지금과 같은 입장문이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를 꺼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.